2023년 7월 11일 매일성경 큐티 예레미야 3장 1절에서 18절까지 말씀입니다. 오늘 말씀은 <clears throat> 유다 백성들이 하나님께 범죄하고도 수치를 모르고 뻔뻔하게 행동하는 것을 다른 남자에게 간 여자의 비유로 말씀하십니다. 남자를 버리고 다른 남자에게 가서 결혼한 여자가 아무 일 없었다는 듯이 다시 돌아오면 받아줄 수 있겠느냐고 반문하십니다. 간음하고 행음한 여자를 다시 받아줄 수 있겠냐는 것이죠. 당시에 이방신을 섬기는 자들은 이방신에게 제사 드리고 난 뒤에 이방신을 기쁘게 한다는 명목으로 종교 행위로서 산당에서 음행을 저질렀습니다. 당연히 유다 백성들도 <clears throat> 똑같이 이방신을 섬기고 음행을 저질렀습니다. 그러면서 뻔뻔스럽게 아무 잘못이 없다는 듯이 행동했습니다. 그들은 이렇게 말하지요. 하나님은 어릴 때 저를 돌보아 주셨습니다. 지금은 왜 돌봐주시지 않습니까? 하나님은 왜 계속 화만 내십니까? 이런 식이지요. 하나님은 이런 유다의 죄를 분명하게 지적하시면서 동시에 회개하고 돌아올 것을 촉구합니다. 오늘 말씀을 쭉 읽고 묵상하면서 특별히 12절 말씀, 너는 가서 북을 향하여 이 말을 선포하여 이르라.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배역한 이스라엘아 돌아오라. 나의 노한 얼굴을 너희에게로 향하지 아니하리라. 나는 긍휼이 있는 자라 노를 한없이 품지 아니하느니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제가 아는 집사님이 애정을 가지고 물심양면으로 도와주었던 직원으로부터 큰 배신을 당했습니다. 돈도 갚지 않고 돌아다니면서 집사님에 대해 험담을 하고 집사님의 일에 해를 끼치는 행위를 서슴지 않았습니다. 제가 그 이야기를 들으면서 그야말로 분노가 치밀고 가서 그냥 때려 죽이고 싶을 정도로 배신감에 피가 거꾸로 솟는다는 생각을 했었습니다. 또 배우자가 바람이 나서 다른 이성과 놀아나고 그것도 한 사람이 아니라 여러 사람과 불륜을 저지른다면 그것 또한 너 죽고 나 죽자 할 만큼 분노가 일어나고 우리 마음이 무너지는 일이 아닙니까? 마치 그와 같은 상황들 속에서 하나님이 지금 12절의 말씀을 하십니다. 이스라엘아 돌아오라. 너희를 향한 내 노한 얼굴을 이제는 너희에게 보여주지 않을 테니 나는 너희를 사랑하기로 굳게 마음먹었단다. 노를 거두었단다. 하나님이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저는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 감히 이런 표현을 써도 될지 모르겠는데요. 하나님은 바보 하나님. 우리가 딸을 너무 사랑하는 아빠를 딸바보라고 하지 않습니까? 하나님은 우리를 향해서도 마치 딸바보처럼 우리를 사랑하시는 바보 하나님이십니다. 왜 이러실까요? 알 수가 없습니다. 나는 이 사랑을 알지도 못하고 여전히 세상에 좋아 보이는 것에 오늘도 마음이 팔려서 이곳저곳 기웃거리면서 내 마음을 하나님 아닌 다른 것에 두려고 하는 유혹에 넘어가는 나의 죄된 모습을 발견합니다. 하지만 이 아침에 하나님의 바보 같은 사랑에 내 마음이 흔들립니다. 하나님의 사랑이 오늘도 여전히 나를 부르고 계십니다. 적용 질문. 내가 하나님의 사랑을 경험한 때가 언제였습니까? 지금 나와 하나님과의 관계는 얼마나 친밀합니까? 내가 지금 죄 가운데 행하고 있으면서 영적으로 무감각해져서 깨닫지 못하는 것은 무엇입니까? 이 시간 다 같이 기도하겠는데요. 기도 제목 두 가지 말씀드립니다. 첫 번째, 우리 청소년 수련회 준비하고 있는데요. 청소년 수련회를 통해 우리 자녀들이 하나님의 사랑을 깨닫고 하나님을 인격적으로 만나게 해달라고 기도해 주십시오. 여러분의 자녀가 아니더라도 우리 교회의 자녀가 곧 우리의 자녀입니다. 두 번째, 영적으로 무감각해져서 죄 가운데 있으면서 하나님께 뻔뻔한 모습으로 살아가지 않도록 죄에 민감하고 죄를 깨닫고 돌이키게 해달라고 우리 자신을 위해서 기도하겠습니다. 오늘도 기도하면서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와 축복이 여러분에게 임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